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이라면 청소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털이 하루에도 수천 개씩 빠지고 매트 밑, 소파 사이, 커튼 위, 어딜 가든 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경에서 무선 청소기 하나로 충분할까요? 청소기를 고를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무선이 편해서 좋아요. 가볍고 충전만 하면 끝나잖아요. 맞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하루 2번, 3번 털을 치워야 하는 현실 앞에서 무선 청소기의 편리함보다 유선 청소기의 지속력이 훨씬 더 절실하다는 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무선이 무조건 더 좋다는 건 반려가정에서는 반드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혹시 지금 그래도 무선이 낫지 않나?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청소기 선택의 기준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야옹이의 리뷰노트 야옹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반려동물 가정의 청소기를 선택하는 기준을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가정 상황에 맞는 청소기 구매 종결 가이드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을 체크해주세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은 청소기 선택 시에 어떤 기준으로 봐야 할까요? 5가지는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흡입력의 지속성. 30분 이상 동일한 힘으로 빨아들일 수가 있는가? 두 번째, 필터 구조와 미세먼지 차단 능력. 냄새와 비듬까지 걸러줄 수 있는가? 교체형 봉투 또는 다단계 필터 구조 여부를 확인하세요. 세 번째, 틈새 흡입 및 바닥 밀착력. 침대 및 소파 사이 모서리까지 빨아들일 수 있는 구조인가? 네 번째, 털감김 방지 및 브러쉬 청소의 용이성. 반려동물 털이 헤드에 엉켜서 청소가 멈추지는 않는지 확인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모래, 먼지, 분비물 청소의 효율성. 모래와 잔먼지를 한 번에 흡입 가능한 강력한 토출 구조인가? 이 5가지 요소는 단순히 브랜드나 가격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유선 청소기가 반려가정에 더 유리한지 말씀드릴게요. 무선 청소기는 반려동물의 털, 비듬, 분비물에 완벽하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정기적인 깊은 청소에는 유선 청소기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실용적입니다. 무선 청소기의 가장 큰 문제는 배터리 기반이라는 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흡입력이 눈에 띄게 약해지고 20분에서 30분 이상 강력한 흡입을 유지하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반면에 유선 청소기는 전원 공급이 지속되기 때문에 30분, 1시간 동안 동일한 강력한 흡입을 유지합니다. 특히 고양이 모래, 말라붙은 분비물 조각, 카펫 속의 털을 완전히 제거하려면 짧은 시간 안에 센 힘으로 밀어붙이는 방식은 한계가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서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하고 이건 무선 배터리의 구조와는 궁합이 잘 맞지 않습니다. 무선 청소기의 모터는 작고 배터리 공간 때문에 여유가 적습니다.
그래서 필터 시스템이 복잡하지 못하거나 통풍 구조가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펫가정에서는 모래, 털, 분비물 때문에 필터가 빨리 막힙니다. 열이 쉽게 쌓이고 그로 인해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선 청소기의 경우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필터 설계, 봉투형이나 다단 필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미세먼지와 냄새 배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유선 청소기의 흡입력은 전류와 모터 출력의 직접 연결을 기반으로 합니다. 즉, 전력이 공급되는 한 출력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 반면에 무선 청소기는 배터리 전압이 떨어지면서 모터 성능이 점점 낮아지고 일정 시간 이후에는 약한 먼지밖에 빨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반려동물의 털은 가볍지만 넓게 퍼지며 소파 및 침대 틈, 매트 아래까지 침투하기 때문에 1, 2분짜리 청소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단순히 비싸고 선이 없어서 편리한 무선 청소기가 좋겠지 하면서 구매하고 한 2년 정도 썼거든요. 근데 헤어볼, 구토, 오물 등에 대한 것과 털이 마루 사이에 박혀있는 경우에는 청소를 해도 그대로 남아있거나 작은 모래 같은 경우에는 발에 밟혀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가 유선으로 돌아가고 나니 같은 공간을 두세 번 청소하는 행동이 한 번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다른 영상들과 각 제품들의 리뷰에 대한 사례를 더 들어보자면, 3마리의 고양이와 사는 40대 부부는 무선 청소기를 쓰다가 모래 반, 털 반이 바닥에 남아있다라고 호소하면서 결국 유선 청소기로 주 1회 깊은 청소 루틴으로 정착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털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모래도 거의 밟히지 않는다고 적어주셨습니다. 이건 저한테 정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례로 대형견을 키우는 단독주택 가정입니다. 마당과 실내를 오가는 생활 패턴 때문에 항상 발바닥에 먼지, 잔털, 흙이 실내에 퍼지는 상황이 있다고 고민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무선으로는 표면만 닦이고 틈새 먼지는 그대로라고 스트레스를 받으셨는데 유선 청소기로 바꾸고 나서 카펫 냄새 문제까지 해결하셨다고 합니다. 몇몇 분들은 무선도 요즘에는 흡입력이 좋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요즘 무선 청소기 흡입력 정말 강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핵심은 얼마나 오래, 얼마나 깊게 흡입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걸 기준으로 보면 아직은 유선이 신뢰가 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무선 청소기는 배터리 수명이 줄어들수록 첫날처럼 처음처럼 흡입력을 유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반려동물의 털은 매일 쌓이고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무선 청소기는 필요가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가볍고 빠르게 하루 1에서 2회 털만 쓱쓱 치울 때에는 무선이 최적입니다. 하지만 반려가정이라면 청소기 한 대로 끝내겠다는 생각은 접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명한 선택은 투트랙 전략입니다. 무선 청소기는 자주 사용하는 일상용으로 사용을 하시고, 유선 청소기는 주 1회에서 2회 대청소용으로 이렇게 조합하면 배터리 문제도 없고 미세먼지도 확실하게 차단하며 청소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산다는 건 털과의 전쟁을 평생 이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 번의 청소로 끝내기보다 구조와 루틴을 잡는 게 핵심입니다. 청소기는 그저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 도구의 구조와 한계를 잘 아는 것, 그게 현명한 반려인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무선이냐 유선이냐, 당신의 청소 스타일과 반려생활의 깊이를 기준으로 오늘 그 선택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청소기 구매 종결 가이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야옹이의 리뷰노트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